말씀을 네, 윤장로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지난달에는 재림의 의미에 대해서 한문을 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서 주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제목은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이렇게 써놨는데요. 그 밑에 나 같은 죄인에게도 희망이 있는가라고 소제목을 붙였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죄악 세상이고 인간이 타락을 해서 정말 부끄럽게도 어떻게 보면 희망이 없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때문에 우리가 또 회복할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우리가 정말 기쁘게 생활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인간의 탄생과 타락과 희망과 회복, 그 중에서 우리가 쉬운 성경 말씀 가운데 있는 것 가지고 한문을 통해서 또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창세기 2장 7절을 새번역 성경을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거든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또 넘겨주세요. 만들 때 날 생자를 보면 사람인자 더하기 흙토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그 흙이라는 데서 인간이 왔기 때문에 그 원재료는 별로 크게 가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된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우리 몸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날생자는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두 개가 합쳐서 날생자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화면을 보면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창조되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생명을 유지하는 조건은 무엇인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생명 유지 조건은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그 창세기 2장 9절, 16절, 17절을 우리가 볼 건데, 창세기 2장 9절은요, 동산 한 가운데에 에덴 동산입니다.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이렇게 돼 있고요. 16절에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랬으니까요. 거기는 생명나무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17절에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새번역 성경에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생명나무가 있고 선악과라고 부르는 생명과와 선악과가 우리가 줄여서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요. 생명과 열매는 우리가 그것을 먹음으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고요. 또 선악과 열매는 그것을 먹지 않음으로 인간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둘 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배우는 것인데요. 그 아까 생명할 때 생자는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한 것이고요. 이제 생명에서 목숨 명자가 있는데 이것은 사람인 한일 입구 병부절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풀이해보면 사람은 동산 중앙에 있는 두 개의 나무 중에서 하나만 생명나무의 열매만 입구자 먹어야지만 그 병부절이라는 것은 몸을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우리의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명나무의 열매 하나만 먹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목숨 명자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다음 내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에덴 동산에 정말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살았는데 그곳에 누가 나타나냐면요, 사탄이 나타납니다. 근데 사탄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뱀의 모습으로 나타냈는데 그 당시에 그 뱀이 가장 아름다운 짐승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요즘 우리나라 말로 표현한다 그러면 지금은 없지만 상상의 새인 봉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절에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들 가운데서 가장 간교했다고 새번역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을 그거는 이제 영어로서 사탄할 때 쓰는 단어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자 문화권에 살았기 때문에 귀신 할 때 귀신 귀자를 쓰게 되는데 거기 맨 앞에 나오는 밭전자 위에 점이 하나 찍힌 것은 귀신 머리 불자인데요. 이것은 에덴 동산에 뭐가 하나 딱 나타난 거예요. 그것이 사탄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것이 한문으로서는 귀신 머리 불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어진 사람 인자가 있어요. 에덴 동산에 귀신이 나타나서 사탄이 나타나서 어진 사람은 그 당시 죄를 범하지 않은 아담과 하와로 생각하면 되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 사자, 스스로 사자를 해가지고 너희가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 살 수 있다. 뭐 하면요? 선악과를 먹으면 그렇게 유혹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밭전자는 왜 에덴 동산이라고 하느냐면요. 창세기 2장 10절에 강 하나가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동산을 적시고 에덴을 지나서는 네 줄기로 갈라져서 네 강을 이루었다. 그 강 가운데 유프라테스 강도 있고 이런 성경에 나오는 지명에 있는 현재에도 있는 그런 강의 이름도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밭전자라는 것은 우리가 조그맣게 얘기할 때 우리가 그냥 몇백 평 붙여먹는, 심어먹는 밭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요. 에덴 동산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동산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해요? 네 줄기로 갈라져서 네 강을 이룬 것이 밭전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점을 하나 붙여가지고 귀신머리 불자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페이지 보면 인류의 타락이란 내용이 나오는데 창세기 3장 4절 5절 보면 뱀이 여자한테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그것은 선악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누구처럼요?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알고 말씀하신 것이다 하고 이렇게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6절에 보면 여자가 열매를 따서 먹고 남편에게도 주니 그 아담도 그것을 먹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타락해서 볼 때 우리가 한문으로 보면 타락이 굉장히 쓰기가 어렵습니다. 복잡하게 돼 있는데요. 잘 이렇게 하나하나씩 나눠보면 떨어질 타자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언덕부자가 나오는데 이것은 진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왼 자자가 보여요. 왼쪽. 왼자자 밑에는 달월인데 이것은 하늘에 떠 있는 달이 아니라 우리의 인간의 몸을 나타내는 육달월이라고 표현하는 인간의 몸을 나타내는 달자가 써 있고요. 그 맨 밑에 흑토자가 써 있는데 이것은 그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에 나오는 내용과 동일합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오른편과 왼편에 두 짐승들을 구분하는데 넘겨주시면 보입니다. 예. 오른편에는 뭐가 있다 그랬어요? 예, 양이 있는데 그 양으로 구분된 사람들은 아버지께 복받은 자라는 이렇게 칭함을 받고 또 어떤 또 축복이 더해지냐면요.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의 특성을 지니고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은 천국을 상속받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왼편에 분류된 사람들은 염소로 표시되는데 어떤 이제 복이 아니라 화를 받는데 기록에는 저주를 받은 자라 이렇게 표현해 나오고 그 왼편에 있는 사람들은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기록을 한 것이 마태복음 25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유황불은 인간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 아니라 마귀와 마귀를 따라서 하나님께 반역했던 천사의 3분의 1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이 유황불이라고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나중에 그 왼편에 있는 염소처럼 분류가 되어서 죽지 않아도 될 마귀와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떨어질 타자는요, 왼쪽 편, 염소의 편에 그의 몸을 맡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쪽에 설 것인가 할 때, 어느 진영에 설 것인가 할 때, 하나님 편을 꼭 선생님들은, 우리 성도님들은 다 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근데 왼쪽 편을 택한 사람들은 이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고 죽어서 어떻게 해요? 결국은 인간의 하나님이 창조할 때 만들었던 그 원소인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떨어질 낙자는 풀초자하고 물수자하고 각각 각자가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그 범죄한 이후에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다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 보면 부조 선지자 62쪽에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얼만큼 슬퍼했는지 기록이 나와 있는데, 시드는 꽃과 떨어지는 잎 가운데서 최초의 쇠퇴의 징조를 목격하고 아담과 그 반려자는 오늘날 사람들이 죽은 자를 인하여 슬퍼하는 것보다 더 깊이 슬퍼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요. 우리 인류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빼앗긴 것이 있는데 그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내용을 우리가 성경 여러 군데서 찾아볼 수 있는데, 우선 욥기서 1장 6절에 보면요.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주님 앞에 섰는데 사탄도 그들과 함께 서 있었다 써 있고요. 욥기 2장 1절에도 똑같은 것이 써 있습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주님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과 함께 주님 앞에 섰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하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이는 때가 되면 각각의 별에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날아갈 텐데, 예. 그래서 기운 기자를 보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범죄 전에 기운 기자하고 범죄 후에 기운 기자가 틀려요. 그래서 맨 앞에서 우리가 그 생기, 기운 이렇게 표현할 때는 범죄 전에 기운 기자예요. 그래서 사람 인자, 한일자, 새일자가 합쳐서 기운 기자가 되는데, 이것은 뭐냐면요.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생명과 일 하나만 먹게 되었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새처럼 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처럼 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일 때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 멀고 먼 곳으로 순식간에 날아가는데 그냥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냐면요. 우리나라 전래 동화 가운데 선녀와 나무꾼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선녀가 날개 옷을 잊어버리죠. 그래서 하늘을 못 가다가 나중에 아이를 둘 낳은 다음에 날개 옷을 이렇게 달라 그래서 받았더니 아이들을 이렇게 품에 안고 하늘로 올라갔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쨌든 범죄하기 전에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능력은 하늘로 날아갈 수 있는 아주 귀한 옷이고 그것을 우리는 의의 옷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범죄 후에는 그 기운 기자 안에다가 쌀 미자를 더 삽입해서 기운 기자예요. 우리의 목숨도 유지할 수 없어서 어떻게 해요? 쌀을 끓여서 죽을 끓여 먹고 그 다음에 조금 나아져서 이제 밥을 먹고 이렇게 해야지만 간신히 기운을 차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범죄한 다음에는 그렇게 쌀을 먹고 기운을 차렸어도 어떻게 해요? 수명이 짧아서 얼마 오래 못 살게 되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3장 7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죠. 이것도 새번역에 있는 말씀인데, 그러자 두 사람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 눈이 밝아져서 벗은 몸인 것을 알게 되었을 때는 벌써 의의 옷이 빼앗겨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고 몸을 가린 것이 성경의 기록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구약성경 스가랴 3장 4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이것은 우리가 나중에, 예? 지금은 아직 아니고 조금 더 있으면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의의 옷을 주시게 될 것을 우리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 선녀가 잃어버렸던 날개 옷을 입듯이 아담과 하와가 잊어버린 의의 옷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다시 입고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정말 범죄 전에 기운기자처럼 날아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마지막 화면 또 열겠습니다. 마지막 화면은 뭐냐면, 선악과를 먹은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희망이 있는데 그 희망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용기를 갖고 선악이란 그런 단어에서 희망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우선 선자는 무엇이냐면 착할 선자입니다. 이것은 양자에다가 풀초자, 입구자가 합쳐져서 양이 풀을 먹는 거예요. 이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왜 당연하냐면 창세기 1장 30절에 넘겨주세요. 예. 거기 보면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양처럼 풀을 먹고 사는 것이 선한 것이다. 지금도 풀만 먹고 사는 그런 짐승들이 있습니다. 한자로서는 양 하나로 대표적으로 말했지만 아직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양처럼 풀을 먹고 사는 모든 짐승들은 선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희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악할 악자가 있는데, 악할 악자는 버금아자에다가 마음심자 두 개가 합쳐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중국말에는 상중하 이렇게 표현했지만 우리나라 말은 으뜸과 버금과 딸림 이렇게 상중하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버금은 1등은 아니고 중간 정도 되는, 그래서 2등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1, 2, 3등이라 그러면 2등이 버금입니다. 근데 그것은 두 번째 지위를 차지하였던 천사장 루스벨 사단이 가졌던 마음이 악인데요. 사단이 무엇이 되고 있냐면 하나님처럼 높은 지위에 올라가기를 원했던 사단이 가졌던 마음인데 그것이 악한 것입니다. 그러면 악인에게는 구원의 희망이 없는 것인가?
아닙니다. 한자를 잘 살펴보세요. 악자를 잘 살펴보면 빨간색으로 표현된 것 말고 아자 가운데 뭐가 보이죠? 예, 십자가가 보입니다. 예, 십자가가 보이는데 우리가 십자가를 밑에 마음심 생각하면, 예, 넘겨주세요. 예, 십자가를 생각하면 나 같은 악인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용기를 우리가 주어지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우리를 위해서 죄값을 다 치러줬기 때문에 우리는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십자가를 늘 마음 가운데 생각하면서 생활한다 그러면 나 같은 못된 죄인이고 지금도 죄를 밥 먹듯이 짓는 나 같은 사람도 어떻게 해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희망이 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우리가 자녀로서 기쁨으로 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오늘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우리가 비록 죄가 많지만 용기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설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악인이지만 악이라는 것을 볼 거 아니라 그 가운데 보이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목사님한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